오래전 영덕은 그리 높은 산도 없고 거대한 도시의 번화함도 없었지만 무성한 숲과 파란 바다로 둘러싸인 조용한 마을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바다에서 나는 해산물과 숲에서 거두는 자원으로 소박한 생활을 영위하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고 있었다. 그러나 이 평화로운 마을에선 누구도 설명할 수 없는 신비로운 바람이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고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이 바람은 먼 옛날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던 한 마리의 푸른 용에서 비롯되었다. 이 용은 그 누구보다 지혜로웠고 마음씨가 고운 존재였다. 날씨가 악화되어 유난히 파도가 거셀 때면 용은 자신의 차갑고 부드러운 숨결로 해안을 감싸 안아 바다의 분노를 달랬다. 덕분에 영덕의 마을 사람들은 태풍과 풍랑으로부터의 위험을 덜고 오래도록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었다. 어느 해 겨울 이곳에 전례 없는 강풍과 눈보라가 찾아들었다. 마을 사람들은 몸을 사리고 문을 꼭꼭 잠그며 휘몰아치는 바람소리에 떨었다. 그러나 이 기이한 악천 후에도 용의 기운은 느낄 수 있었다. 마을의 장로들이 말하길 이는 용이 자신의 마법적 능력을 마을에 전하려 하는 징조라고 했다. 사실 용은 깊은 잠에 들 때가 다가왔음을 감지하고 마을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능력을 전수할 후계자를 찾고자 했다. 신비의 바람은 그 순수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이들에게 속삭였다. 너는 나의 힘을 이어받을 수 있느냐고. 마을의 모든 사람들과 동물들은 바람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눌 수 있었다. 그들은 비밀리에 서로를 돕고 마을 전체를 하나로 묶는 보이지 않는 끈이 되었다. 이 과정에서 마을 사람들 중 한 소년이 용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와 의사소통하게 되었다. 이름 모를 소년은 용의 숨결처럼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을 가지게 되었고 장로들에 의해 용의 후계자로 지목되었다. 소년은 용의 가르침을 매일 밤 꿈속에서 배웠다. 소년의 눈에는 이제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였다. 그는 바람을 읽을 줄 알았고 별들의 이야기까지 들을 수 있었다. 영덕의 밤하늘 아래 소년은 천천히 용의 힘을 배우고 틈이 날 때마다 바다를 찾아가 파도를 진정시키곤 했다. 몇 년이 지나 용이 마을 사람들 곁에서 사라지는 날이 왔다. 용은 소년에게 마지막 인사를 고하고 바람과 하나 되어 영원의 잠에 들었다. 마을 사람들은 소년이 이제 마을을 지켜줄 것이라 믿었다. 소년은 용의 역할을 대신하며 용이 남긴 바람의 힘으로 마을과 자연 그리고 사람들을 지켜냈다. 시간이 흘러 소년은 성인이 되었고 그의 이야기는 새로운 전설이 되었다. 소년의 마음속엔 여전히 용의 숨결이 살아있었고 그는 영덕 마을에 희망과 안전을 가져다주는 바람, 영덕의 숨바람이라 불리게 되었다.
모든 아이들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속에 각자의 용을 키웠고 그 다정한 바람은 지금도 영덕에 불고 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횡성 지역에는 울창한 숲이 우거져 있었고 그곳에 사는 동물들은 서로 평화롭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 숲은 하늘에서도 빛나는 빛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사람들은 그곳을 마법의 숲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숲의 깊은 곳에는 특별한 힘을 가진 노루 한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노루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단결 같은 금빛 털을 가지고 있었고 그의 발자국이 닿는 곳마다 꽃이 피어났습니다. 노루의 이름은 화린이었습니다. 화린은 숲의 다른 동물들을 돌보며 함께 평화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화린은 숲의 경치를 감상하며 숲의 가장 높은 언덕에 올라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멀리 보이는 산과 강을 바라보면서 숲의 평화와 조화라는 자신의 임무를 떠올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숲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소문이 돌기 시작한 것입니다. 금빛 노루의 털이 가진 특별한 힘을 찾고자 욕심 많은 인간들이 횡성의 숲을 찾아와 노루를 잡으려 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화린은 숲의 동물들을 지키기 위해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화린은 자신의 내부에서 끝없는 신비한 힘이 깨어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힘은 주변을 감지하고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했습니다. 화린은 이 힘을 사용하여 숲을 보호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의 새로운 능력은 곧바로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는 숲의 가장 깊숙한 곳에 방어장벽을 만들어 사람들의 접근을 막았습니다. 숲의 동물들은 화린의 용기와 희생정신에 감동받아 더 이상 그를 단순한 지도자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영웅으로 존경하며 따르게 되었습니다. 화린은 자신이 가진 힘을 이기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숲의 조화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헌신은 곧 숲 전체에 전파되어 모든 동물들이 서로를 돕고 지키는 대에 앞장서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욕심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몇몇 사냥꾼들이 다시 숲을 탐험하려 했지만 화린의 눈부신 존재와 그로 인한 신비로운 기운에 겁을 먹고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점차 이 숲의 신비함과 그 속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기억 속에 간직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횡성의 마법의 숲과 노루화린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어 사람들에게 자연을 사랑하고 보호하는 마음을 심어주는 소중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숲은 다시 한번 평화를 되찾았고 화린과 그의 친구들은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아갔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마산 지역은 아름다운 해안과 푸르른 산으로 둘러싸인 작은 마을이었다.
이곳에는 고요한 아침에 반짝이며 떠오르는 태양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평화로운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하지만 마을에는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는 신비로운 전설이 있었다. 그것은 누구에게도 발견되지 않은 황금의 빛을 품고 있는 바다와 그 비밀에 관한 것이었다. 마산의 오래된 어부들은 그 전설에 대해 이야기를 전해 듣곤 했지만 아무도 그 비밀을 풀어본 적이 없었다. 전설에 따르면 마산의 바다 깊숙한 곳에 황금으로 된 고대의 도시가 잠들어 있다고 했다. 이 도시는 바다의 신이 선택한 이들에게만 모습을 드러내며 그곳의 황금 열쇠는 찾은 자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힘을 지녔다는 것이다. 마을에는 한 소년 철수가 살고 있었다. 그는 호기심 많고 모험을 좋아하는 아이로 매일 바다를 바라보며 자라왔다. 철수는 아버지와 함께 종종 낚시를 나갔고 그때마다 전설 속 황금을 찾고 싶은 꿈을 꿨다. 그러던 어느 날 철수는 해안가에서 낡은 나침반을 발견했다. 그 나침반은 이상하게도 바다의 한 방향을 지속적으로 가리켰고 철수는 그것이 황금의 도시를 이끄는 단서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철수는 학교에서 돌아오자마자 친구 지호에게 이 사실을 말했고 두 사람은 함께 나침반이 가리키는 곳으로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바다가 잠잠해지기를 기다려 어느 달 밝은 밤에 둘은 작은 배를 타고 출발했다. 밤하늘에 별들이 부드럽게 그들의 길을 밝혀주었고 신기하게도 바다는 거울처럼 맑고 잔잔했다. 몇 시간 동안 이어진 항해 후에 그들은 마치 꿈속에나 나올 듯한 광경과 맞닥뜨렸다. 바다 밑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황금빛 불빛이 그들을 맞이한 것이다. 그 순간 바다의 신이 나타나 작은 물보라와 함께 철수와 지호를 어머니처럼 다정히 감싸며 말했다. 너희들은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이곳까지 왔구나. 이 빛의 비밀은 심장에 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 이 황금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너희의 믿음을 발견하라. 바다의 신은 두 소년에게 고대 도시의 풍경을 잠시 보여주었지만 그곳에 있는 모든 황금은 전설일 뿐 진실은 믿음과 신뢰임을 알게 했다. 이 신비로운 경험을 한 철수와 지호는 마을로 돌아왔고 그날의 이야기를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그 경험은 그들 가슴 속에 오래도록 남았다. 전설의 진실을 알아낸 두 사람은 외부의 것보다 내면의 황금빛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고 마산의 바다는 그날 이후로 여전히 맑고 아름다웠다. 언젠가는 다른 이들도 이 비밀을 찾고 자신만의 황금빛을 발견할 날이 올 것이라 믿으면서 네 번째 이야기. 한때 춘천의 안개 낀 호숫가 근처 오래된 숲속에는 놀라운 이야기가 전해져 옵니다. 그곳에는 특별한 나무 요정이 살고 있었고 이 이야기는 그 요정과 한 소년의 우정에 관한 것입니다. 옛날 옛날 춘천의 호숫가 마을에는 정이라는 이름의 호기심 많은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숲을 탐험하며 놀라운 것들을 발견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정은 특히 그의 마을 근처의 울창한 숲을 좋아했는데 나무들이 매우 오래되어 사람들은 영혼의 숲이라고 불렀습니다. 어느 날 정은 숲을 걸어다니다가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숲속의 미로 같은 길에서 헤매던 중 그는 혼자 서 있는 커다란 고목을 발견했습니다. 그 나무는 다른 나무들과는 달랐습니다. 나무의 껍질에는 신비한 문양이 새겨져 있고 가지는 마치 무언가를 말하고자 하는 듯 움직였습니다. 정은 그 나무에 끌려 그 근처로 다가갔고 나무 껍질에 손을 대었습니다. 그 순간 마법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나무가 반짝이며 작은 나무 요정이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자기를 현이라고 소개했습니다. 현이는 정에게 다정하게 인사하며 자기는 이 숲을 지키는 수호자라고 했습니다. 요정은 자신이 인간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며 정을 특별한 사람으로 느꼈다고 했습니다. 정과 현이는 매일같이 만났습니다. 현이는 정에게 숲의 모든 것을 보여주었고 자연의 진정한 소중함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정은 또한 현이에게 인간 세계의 여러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들의 우정은 더욱 깊어졌고 서로의 세상을 이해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인간들은 점차 숲을 벗어나 새로운 땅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나무를 자르고 길을 넓히며 숲의 생태계를 위협했습니다. 정은 그런 인간들의 행동이 현이와 숲 전체에게 큰 위협이 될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정은 현이와 함께 인간들에게 숲의 중요성을 알리고자 했습니다. 그들은 마을 사람들을 모아 숲의 아름다움과 그 안에서의 경험들을 이야기했습니다. 하루는 마을에 큰 폭우가 몰아쳤고 숲 주변에 홍수가 났습니다. 현이는 자연의 힘을 빌려 홍수를 막기 위해 숲에 모든 힘을 쏟았습니다. 정은 그 모습을 보고 자신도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결국 홍수는 가라앉았고 마을은 큰 피해 없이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 후 마을 사람들은 숲의 위대함과 자연의 힘을 인정하고 보존하기 시작했습니다. 정과 현이의 노력은 마을과 숲 모두에게 행복을 가져왔습니다. 정은 평생 동안 현이와의 우정을 간직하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삶을 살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춘천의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춘천의 전설로 전했습니다. 호숫가의 숲은 여전히 푸르고 늠름하게 서 있으며 사람들은 종종 정과 요정 현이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숲의 소중함을 되새깁니다..